나의 구원자 하늘이 내려주셨나.
여러분 모두 합격 가자! 좋아요 누르면 합격! 요양보호사의 건강 및 안전관리 볼게요. 근골격계 질환, 뼈가 쑤시거나 관절이 아프거나 근육이 아픈 거, 어, 요렇게 문제가 되는 거 근골격계 질환입니다. 무거운 물건을 여러 번 옮기거나 들 때, 또 몸에서 멀리 놓고 물건을 들 때, 불편한 자세일 때, 반복적으로 같은 동작을 할 때, 조명이 어두울 때 우리가 다칠 수가 있어요. 평평한 바닥에서 작업해야겠죠? 야간에는 조명을 켜고 작업을 한다. 이런 상식적인 거는 그냥 듣고 넘어가세요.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 스트레칭을 어떻게 하냐? 이 문제 자주 나오죠? 상하 좌우 균형 있게 교대로 한다. 같은 동작은 오에서 십 회 반복하고 동작과 동작 사이에는 오에서 십 초 쉰다. 오에서 십이라는 숫자를 기억하시고요. 십에서 십오라는 숫자가 하나 나오죠? 스트레칭을 유지할 때입니다. 유지할 때만 십에서 십오 초 숫자가 커진다. 이렇게 보세요. 스트레칭은 왜 십에서 십오 초 유지합니까? 근섬유가 충분히 늘어나서 효과를 볼 수 있으므로. 이런 것들이 국가고시에 나왔던 지문이에요. 스트레칭을 하면 관절의 가동 범위가 넓어진다. 통증은 느껴지지 않고 시원하다고 느낄 때까지 계속한다. 야간 근무 시의 통로의 조명은 켜둔다. 통증은 근육의 긴장과 부상을 초래하므로 통증이 느껴지지 않고 시원하다고 느낄 때까지만 스트레칭을 한다. 이게 답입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근골격계 질환 초기에 냉찜질이 좋다. 뭐 삐었어, 뭐 골절됐어 이러면은요, 냉찜질을 먼저 해줘야 돼요. 또는 인대가 다쳤어 이럴 때는 손목 부위에 압박 붕대를 감아준다, 냉찜질 해준다, 뭐 올려준다, 이 손상 부위를 올려준다, 이런 것들이 답이 되겠습니다. 또는 약을 먹어도 되겠죠. 손목 통증, 수근관 증후군이에요. 손목이 아픈 거, 이게 수근관 증후군인데요. 정중신경, 여러분 사진 보세요. 이 정중신경 가운데 있는 신경에 인대가 눌려가지고 아픈 것입니다. 털면은요 덜 아프죠? 이 여자들이 많아요. 사공육공 여자들한테 수근관 증후군이 어, 있습니다. 이 신경이 자꾸 자극돼서 아픈 거죠. 시험에 나오는 거는요, 손목의 관절이 좁아지거나 내부의 압력이 증가하여 신경이 자극되고 손목의 통증이 유발되는 질병은 수근관 증후군이다. 또 밤에 아프다. 손을 털면 통증이 완화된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수근관 증후군을 자가 진단할 수 있는 것은 팔렌 검사다. 이것도 국가고시에 나오죠. 이 그림대로 손등을 맞대고 밀어요. 일 분 동안 이 자세로 있는데 저려요. 그러면은 수근관 증후군인가 보다. 자가 진단할 수 있는 게 팔렌 검사입니다. 물건 이동 방법, 신체 역학의 원리에 의해서 어떻게 해야지 몸을 안 다치고 어, 힘을 쓸 수 있느냐, 이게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국가고시 공통으로 매번 나오는 기출 키워드예요.
허리를 펴요, 무릎을 펴요. 뭐 하나는 펴야 되죠? 이거 맨날 바꿔 나오잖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귀요보입니다. 무릎을 굽히면서 일어나고요. 허리는 꼿꼿하게 펴주는 거예요. 몸의 무게 중심을 낮추고요. 지지면은 넓혀줍니다. 물체는요, 최대한 몸 가까이에 있어야 되죠? 물건을 든 상태에서 방향을 전환할 때는요, 허리만 돌리는 게 아니고요. 발을 촘촘촘촘 움직여서 조절한다. 이게 중요한 거죠. 미끄럽지 않고 평평한 바닥에서 더 위험이 적다. 직업성 감염질환, 이 직업을 가짐으로써 생기는 병입니다. 어, 이 직업이 뭐야? 요양보호사로 일하면서 생기는 질환이에요. 좀 슬프죠? 결핵, 독감, 노로바이러스, 머릿니, 옴 등이 있습니다. 결핵 걸린 대상자 집에 갔어. 일 안 해요? 그건 안 돼요. 내가 보호구를 착용하고 일을 한다. 어떤 보호구? 결핵은 호흡기 질환이기 때문에 마스크와 장갑을 착용합니다. 결핵 대상자와 접촉한 요양보호사 감염 여부를 위해서 검사를 해야 돼요. 언제? 바로 하면 나오나요? 아니죠. 잠복기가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감염 여부를 확인한다. 그 시간이 어느 정도야? 이 주에서 일 개월 이후에 엑스레이 검진을 통해서 감염 여부를 확인한다. 또는 일정 기간이 지난 후, 일정 기간 후 감염 여부를 확인한다. 이렇게 국가고시에 나옵니다. 병원이나 보건소를 방문하여 감염 검사를 받는다. 보호장구를 착용한다. 결핵은 호흡기 질환이라서 물건을 함께 쓰는 것은 또 괜찮대요. 결핵균은 햇볕에 약해서 직사광선을 쪼이면 죽는다. 침구는 일광소독을 해라. 햇볕에 말려라. 결핵 대상자가 사용한 침구류는 일광소독한다. 이런 것들이 국가고시에 나와요. 결핵의 증상, 이, 삼 주 이상의 기침. 여러분이 기침을 계속하면 병원을 가죠? 병원에서 물어봅니다. 어, 기침 얼마나 하셨어요? 혹시 이 주 넘으셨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네, 선생님 이 주가 넘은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결핵이 좀 의심될 수 있으니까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볼까요? 이런단 말이죠. 이, 삼 주 이상의 기침이 있다면 우리가 폐결핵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결핵이 걸리면 입맛이 없고 살이 쭉쭉 빠져요. 체중이 감소한다. 근데 여러분 기침은 많이 하는데 살도 안 빠지고 입맛이 너무 좋아. 그럼 결핵이 아닐 수 있겠죠? 어, 그냥 기침이 많이 나고 살찌신 분들은 역류성 식도염을 좀 의심해 보세요. 결핵 대상자의 가래가 묻은 휴지 어디다 버리냐? 격리 폐기물 통해 버린다. 이런 것까지 국시에 나옵니다. 독감, 인플루엔자죠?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예요. 그래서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한다. 이런 게 국가고시에 나와요. 어, 항바이러스제 또 먹는 병이 있습니다. 대상포진이에요. 대상포진 바이러스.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항바이러스제로 치료한다. 어, 독감은 예방접종을 맞습니다. 일 년에 한 번이죠. 십, 십일, 십이월에 예방접종을 맞는다. 일 년에 한 번 맞는다. 육십오 세 이상은 백신이 무료라는 거. 파상풍과 디프테리아는 몇 년마다 예방접종하죠? 우리 십 년마다 파디하자고. 파상풍과 디프테리아는요, 십 년마다 맞습니다. 노로바이러스, 일종의 장염이에요. 잘못 먹어서 걸립니다. 증상이요, 구토, 메스꺼움, 오한, 복통 등이 있어요. 감염 시 증상 회복 후에도 업무를 중단해라. 왜? 이, 삼 일 동안 중단을 하래요. 이 감염력이 너무 강해가지고선 대상자에게도 전염이 될 수 있으니까. 노로바이러스, 이 장염은요, 감염력이 너무 강해서 대상자에게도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요양보호사가 다 낫고도 한 삼 일은 있다가 요양보호 업무를 해야 된다. 머릿니, 뜨거운 물에 노출하면 죽습니다. 여기서의 뜨거운 물은 오십오 도예요. 옴, 옴에서 중요한 거 동시에 치료한다. 함께 치료한다. 동시에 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옴은요, 증상이 있건 없건 증상 유무와 상관없이 함께 치료한다. 동시에 치료한다. 대상자의 동거 가족은 증상이 없어도 함께 치료받게 한다 입니다. 내이나 침구류를 뜨거운 물로 세탁하고 삼 일은 사용하지 않는다. 옴이요, 삼 일 동안 계속 살아있대요. 또는 다리미로 다린 후 사용한다. 완전 지져서 죽여버리는 거죠. 처방받은 도포용 약제, 연고를 목 뒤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골고루 바르고 다음날 씻어냅니다. 웬만한 대상자, 심지어 결핵이 걸렸어도 우리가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대상자를 돌봤는데요. 요양보호사가 만약에 임신 중이면요, 대상자가 수두나 풍진이 있으면은 이 집에는 가지 않습니다. 임신한 경우 풍진 대상자와 접촉하지 않는다. 감염 예방을 위해서 손톱 밑은 반대편 손바닥에 문질러 닦는다. 이런 것들이 국시에 나와요. 추가된 부분인데요. 요양보호사의 직무 스트레스 영향은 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과 마음이 망가져요. 신체의 구조와 기능에 손상이 발생한다. 스트레스 받는 요인? 감정 노동이 심하죠. 내 역할이 모호합니다. 아, 내가 이것까지 해야 되나? 아우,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거죠. 증상 완화를 위한 자기관리법, 긴장 이완기법, 심상훈련, 인지수정. 인지수정은요, 자신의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환경은 똑같아도 아, 그냥 긍정적으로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환경도 중요하지만요, 모든 것은 내 마음속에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마음 먹기에 따라서 행복이 있습니다. 긴장을 이완하고 편안한 기억을 떠올리면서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이렇게라도 일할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을 해서 이 돈을 벌어서 내가 우리 가족들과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고 내가 뭔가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됨에 감사합니다. 긍정적으로 마음을 바꿔서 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최소한 하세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나의 구원자 하늘이 내려주셨나.
여러분 모두 합격 가자. 안녕! 좋아요 눌러주세요.